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을 하신 분께 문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당첨자는 이분입니다.
장로아 작비입니다. 호!
자, 재넌입니다.
일단 방금 오리 영상을 보고 오셨더라면 아실 겁니다.
죄송한데 너무 배불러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지금 배가
나온 겁니까? 오리를 먹고 와서 배가 엄청나게 부른 상태인데 저는 안 불러요. 저는 치킨을 먹을 배가 따로 이렇게 항상 보관이 돼 있어서.
완전 미친놈인데. 그니까 그 덩치각을 못.
그래서 재넌이가 평점 1점 컨텐츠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아, 저는 근데 평점 1점이 아닌 평점 5점짜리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떻죠? 댓글이? 한번 봅시다. 평점 5점짜리 제가 안 봤거든요?
평점 5점짜리 치킨집은 어떤 리뷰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치킨도 바삭바삭하고 서비스로 나온 감자튀김도 맛있어요. 처음 시켜봤는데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너무 맛있어요. 뭐 전부 다 5점이네 거의. 아, 여기 배달 오신 분도 90도로 인사하셔서 조금은 <laughs> 부담스럽지만 대우받는 기분이라서 너무 좋았다고. 아, 여기는 뭐 공개도 될 것 같아요. 닭 파는 형제라는 치킨집인데.
그리고 사실 제가 시켰는데 세트로 묶어주셔가지고 더 할인을 해주셨어요. 원래 6만 얼마였는데 두 개 시키면 세트로 묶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아주 소비자를 배려하는 그런 마인드, 이런 게 또 평점 5점의 이유지 않을까.
그쵸. 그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는데.
저에 따르면 바로 더 불려서 이제 바로
아, 제가 봤을 때 님이 하면은 그 치킨 닭다리가 하나 사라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정답입니다.
<laughs>
네. 무튼 그래서 평점 5점짜리 치킨 오늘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 깐풍치킨, 간장치킨을 주문했고요.
깐풍치킨?
그리고 치즈스틱 10개를 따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님이 만진 건 님이 드세요.
이런 씨발 새끼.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한 건가요?
네. 일단 재넌님이 오셨으니까 재넌님 먼저 먹어 비무시죠.
아, 간장이 여기 <laughs> 땅에 흘려져 있네. 여기다 찍어서.
오, 꼭다리 다 드셨나요?
진짜 최고다. 진짜 최고다.
오!
아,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야. 먹어봐, 먹어봐.
진짜로? 저는 깐풍 먹어볼게요.
아이씨. 야, 이 새끼 치킨을
치킨님! 죄송합니다! 제가 살리겠습니다.
죽은 건데요, 그럼. 깐풍 치킨이죠? 와.
와, 겉은 바삭 속은 촉촉이 많네, 리뷰가.
아니, 아까 그렇게 많이 먹어놓고 그렇게 벌써 두 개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여기.
아니, 그러니까 어떤 맛이냐면은 기존에 있던 약간 치킨집이랑 좀 많이 달라요. 소스도 그렇고 여기 특제 소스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소스도 맛있고 후라이드도 닭다리?
아마
제 거. 오, 다리 하나 더. 그렇지. 너 내 거.
다 처먹어요.
와, 왜 이렇게 바삭해? 엄청 바삭하네?
오케이. 왜 맛있는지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닭이 일단 신선한 닭 같아요. 전혀 푸석푸석하지 않고 엄청 촉촉하고요. 두 번째로 튀김이 좋은 튀김인 것 같아요. 되게 튀김이 깔끔하게 기름진 거 있거든요. 뭔지 알아요? 막 오래된 기름 느낌이 아니라 새 기름으로 튀긴 듯한 그런 fresh한 기름 맛이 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있어요.
맛있다는 걸 그냥 그렇게 길게 표현하고 있네. 확실히 다른 게,
나 진짜 다르다. 진짜 5점이야. 와.
모자이크 좀 해주시죠. 솔직히 <laughs> 다 맛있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나가는 걸로.
아, 아니, 나 고소당해요, 고소당해. 근데 구라 안 치고 한번 시켜봐요. 시켜보고 맛이 없으면은 책임질 거예요. 그 형이. 또 너무 맛있어서 싸버렸어요?
네, 쌌네요. 콜라가. 콜라 쌌다 베이비.
아, 쌌다. Oh yeah, baby.
치즈스틱은 그냥 가서 드세요.
맞아.
시키면은 굳을 수밖에 없어. 모든 데다 치킨 치즈 다 시켰는데 다 굳어 있어. 그건 다 처먹네 그걸. 잡혀.
입에서 녹이면 돼.
오, 역시 역시 다릅니다.
그리고 깐풍치킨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어. 약간 그렇지 않냐?
네, 아니죠. 님 여러 개 쳐드셨으니까 처음 보는 맛은 아니죠.
그거 맞으실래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죠?
아, 예, 처음 먹어보네요.
오. 여기까지 작비였고요. 네.
자, 재전이었습니다. 자, 오늘 너무 행복했고요. 저는 너무 배불러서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아, 돼지 새끼 존나 많이 쳐먹네.
저 다이어트 중이라서 저도 얼마 안 먹은 거예요. 다이어트 중이니까 그만 먹어야지. 그만 먹자. 작비야 가자. 오케이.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